네, 저희 이제 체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희 드디어 이제 오늘 결전의 날이 많이 왔는데요. 네, 저희 연습 많이 했으니까 연습하신 대로만 하시면 되고, 사람들 막 빨리 간다고 네, 딸려가지 마시고 자기 페이스 잘 찾으셔가지고 네, 처음에는 오히려 천천히 뛰면서 서서히 서서히 페이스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양천런!
뭔가 신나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지금 도파민 막 올라오고 있어요. 1시간 이내에 들어오기입니다. 화이팅!
35분 안으로 들어오기? 35분 화이팅!
양천 화이팅! 제가 슬슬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천천히, 천천히.
몇이에요?
빨리, 빨리.
몰라요.
네.
5분 49.
네, 빨리, 빨리.
빨리요?
네. 오버페이스 금지.
아, 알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걷고 계세요. 벌써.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럴 때?
이럴 때요? 뛰셔야 됩니다.
뛰어야 된다고요?
네.
저 앰뷸런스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 아니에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치원 코치님 와야 되는데 지금 안 오고 있습니다. 포기한 것 같아요. 뭐예요, 코치님? 어떻게 된 거예요? 네?
너무 많이 먹은 채입니다.
아, 닭가슴살 <laughs> 4개를 먹어요.
아, 잘랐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코치님? 잡혔어요.
주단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잡혀가지고 그냥.
아, 아니다. 아, 나머지 2.5km.
오, 페이스 너무 좋은데요?
파이팅!
안 뜨지?
죽을 것 같아.
고생하셨습니다.
1시간 이내에 들어오기를 목표로 했는데 53분에 들어왔어요. 너무 도파민이 지금 올라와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열심히 훈련해서 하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10km.
완주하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 오늘 좋은 성과 그래도 다들 거둔 것 같아가지고 네, 코치로서 너무 뿌듯하고요. 양천 마라톤은 끝났지만 앞으로도 꾸준히 달리기, 건강하게 달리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겨울 동안 훈련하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안전하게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너무 다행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양천런 화이팅!
썩은 세상은 너를 몰라. 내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